오셨어요? 잘 오셨어요. 여기 연구실에도 두 명의 중국인이 있는데 완전 반대예요. 한 명은 반중 정서인데 인생의 목표 중 하나가 다른 나라로 이민 가는 거라 그래서 정말 놀랐어요. 물론 대만, 홍콩도 지지하고요. 반대로 한 명은 완전 중화사상으로 가득한 친구입니다. 한 번은 동북공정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나름 국사 시간에 배웠던 발해의 지배계층은 고구려인이라는 논리를 펼쳤는데 그래도 거기 만주족이 살았으니까 중국 역사래요. 그럼 어디까지가 중국인이냐? 만주족이 명나라를 멸망시키고 청나라를 세웠으니 한족이 중국인이냐 만주족이 중국인이냐 물으니까 다 중국인이래요. 그러면서 예를 들어 준 것이 동유럽도 중국의 일부래요.
이 뭔 개소리야?
징기스칸이 동유럽까지 먹었으니까 뭐 그, 그렇다 치고, 근데 징기스칸은 몽골 사람이잖아 라고 하니까 몽골도 중국의 일부래요. 개인적으로 일본의 코로나는 다이아몬드호 때부터 시작했다 생각하는데 검사를 안 했으니 언제 시작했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어요. 근데 확실히 대응이 달라진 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다들 아시다시피 올림픽 연기 확정. 이거는 정부 차원에서 대응이 확실히 달라졌어요. 그리고 며칠 뒤 일본인 친구가 엄청 침통한 표정으로 저한테 오더니 Do you know 시무라 켄? 이라고 묻더라고요. 제가 아는 일본 배우는 음... 근데 뉴스에서 본 그분을 얘기하는 것 같아서 안다고 하면서 I'm sorry to hear that 했죠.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분이 돌아가신 거는 자기들에게 너무 충격이다. 사실 아베가 코로나에 걸렸어도 그렇게 안 놀랐을 텐데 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일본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. 우리도 조심해야 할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. 일본 내 생활 방역 분위기는 이때부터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작년에 일본에 왔을 때 새로운 일왕이 즉위한다고 카퍼레이드도 하고 즉위식도 하길래 저는 일왕이 되게 중요한 존재일 거라 생각했어요. 우리나라는 왕이 없잖아요. 그래서 왕이 있다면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했어요. 그래서 일왕은 어떤 존재냐고 물어보니까 한 친구는 meaningless 라고 얘기를 했고요. 다른 한 친구는 우리 세금으로 먹여 살리는 존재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럼 즉위식이랑 카퍼레이드 때 사람이 되게 많던데 그거는 왜 그런 거야? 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좋아하는데 대부분은 관심도 없다고 하네요. 일본인 친구 중에 한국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. 특히 봉준호 감독 영화를 되게 좋아해서 최근에는 기생충 되게 재밌었다며 한창 영화 얘기를 한 적도 있었어요. 그러면서 예전에 남한산성 영화에 대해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그 영화를 보고 엄청 놀랐대요. 어떻게 그런 부끄러운 역사를 가지고 영화를 만들 수 있는지 대단하다며. 저는 그 말을 듣고 더 놀랐죠. 조선의 왕이 오랑캐라고 무시했던 왕한테 맞박 깨지도록 절한 역사는 진짜 부끄러운 역사긴 한데 그냥 저 모질이들 잘 좀 하지 라고 생각해왔지 저걸 숨겨야겠다라는 생각은 안 했었는데, 인도에 대한 썰을 다 풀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생각나는 거 몇 개만 풀어볼게요. 제가 여기 와서 가장 적응이 안 됐던 게 인도 친구들이 동의할 때 이렇게 고개를 까딱까딱 하는 거예요. 진짜 이렇게 까딱까딱해요. 이게 동의한다는 뜻인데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글쎄 아닌 것 같은데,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하면서 고개 흔드는 거랑 진짜 느낌이 똑같아요. 평상시엔 뭐 그러려니 하는데 미팅 때 제가 발표할 때도 이렇게 고개를 까딱까딱 한단 말이에요. 네, 상상해보세요. 이제 앞에서 발표를 하는데 기분 되게 이상해요. 틀린 것 같은데, 그거 실험 잘못한 것 같은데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진짜로. 두 번째로 적응이 힘들었던 건 인도 영어예요. 해외에서 유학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중국인이 하는 영어, 일본인이 하는 영어, 프랑스인이 하는 영어 다 달라요. 물론 한국인이 하는 영어도 완전 달라요. 저는 한국인이 하는 영어가 제일 잘 들리더라고요. 인도인을 처음 만난 건 학부 삼 학년 때 전공 수업을 들을 때였어요. 수업 시간에 교수님과 알 수 없는 언어로 질의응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속으로 와, 교수님은 인도어도 할 줄 알고 정말 대단하다 생각했었습니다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영어로 대화한 거였어요. 진짜 처음 접했을 때는 그게 영어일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. 이제는 익숙해져서 인도 영어도 잘 들리는데 처음 접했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남아있어요. 제가 외국에 나와 살면서 나눴던 대화 중에 재밌었던 썰들을 몇 개 풀어봤어요. 생각과 문화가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나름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재미난 썰 생각나면 정리해서 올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돈 많이 버세요. 감사합니다.